아, 그리고 오늘 MK2 버전 업데이트 벌써 피드백 받아가지고 하셨더라고요. 버추얼 굿바타 MK2 patch note. 자, 요번이 첫 패치입니다. 자, 버추얼 굿바타 패치 노트입니다. Z축이 조금 더 꺾이도록 개선, Y축의 원근감 부여해가지고 전 버전인데 패치 후 버전은 이제 조금 더 가동 범위가 늘어나가지고 조금 더 이제 저의 동작을 역동적이게 표현할 수 있게 됐어요. 첫 패치기도 하고, 그리고 이 정도 가동 범위 되는 게 이게 진짜 상타치거든. 어? 더 좁히고 싶어졌노? 어? <laughs> MK3 되면은 또 말씀드릴게요.
제 코스프레 캐릭터 나오는 건가?
닭껍질 튀김 prestige edition 뭐 이런거. 어? 이제는 끄떡 끄떡이는 거 위아래 좌우 많이 움직이지? 아, 어쨌든 부리단들 안녕하세요. 다들 히사시 부리 히사시 부리. 우리 미리 들어온 부리단들을 위해 아, 부리 부리 부리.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기운들 다 받아가세요. 그 치악산 3100살에 전기 발사, 다들 좋은 기운 받아가시라고. 감도 100배로 해주세요. 아, 그건 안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잘 안 팔리면은 VTuber 그런 거 있나? 데이트 뭐 여기 푹 찌르면은 이러면서 저기 등도 100배. 이건 아니야? 아, 이건 아니야? 아, 오케이. <laughs> 아, 네. 아, 이미 회수 포기했습니다. 괜찮아요. 나는 이미 회수 포기했기 때문에 그래, 시꺼먼 아기만 남은 사람이야. 개새끼들. 뭐 반값에 산다, 뭐 산다 산다. 아니 갑자기 존나 삔또 나가는 거야. 내가 얼마에 샀는데 이걸 반값에 팔아. 그냥 안 팔아 씨발. 아따! 이러고 그냥 다 때려쳤어. 팔걸 라고 할 때 팔걸. 너무 속상해가지고. 디펜스 게임은 모바일 게임으로 즐기기 가장 좋은 장르 중에 하나인데요. 몰려오는 적들을 전략을 구상해서 조합을 짜서 랜덤으로 소환되는 유닛을 같은 등급 유닛을 합성하고 강화해서 막아내야 하기 때문에 머리를 써야 할 요소는 있지만 조작은 전혀 복잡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공적으로 목표 한 라운드를 버텨내고 승리를 하게 되면 그만큼 짜릿한 게 없죠. 캐주얼한 그래픽의 디펜스 게임 Rush Royale 지금 소개합니다. Rush Royale은 포탑 방어와 집단 카드 게임의 독특한 조합이에요. 사악한 몬스터의 공격으로부터 요새를 지키세요. 영웅의 레벨을 올리고 합체하여 더욱 강력한 유닛을 만들어 몬스터들을 물리치세요. 원소의 힘으로 무장한 마법사, 치명적인 저격수, 병든 아군을 도울 수 있는 여사제 등 판타지 영웅을 고용하셔서 전투에서 승리하세요. 저 피닉스박만의 꿀팁으로는 일일 상품에서 매일 하루 3번 초기화해서 모두 구입하셔서 카드를 수집하고 에픽, 일반, 레어 순서로 업글하시고 전설은 공격형에서 지원형 순서로 업글을 진행하시면 초보 탈출이에요. 혼자 하는 게임인가요? 물론 아니죠. PVP 및 co-op에서 실시간으로 다른 플레이어와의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들을 이기기 위해선 자신만의 특별한 덱, 특별한 전략이 필요하겠죠. 또는 클랜에 가입하거나 자신의 팀을 만들어서 다른 클랜과 최고의 자리를 놓고 경쟁하세요. 설명란에 있는 내 링크를 통해서 Rush Royale을 무료로 설치하거나 화면의 QR코드를 스캔하고 특별한 마스터 상자 보너스를 주지만 선착순이므로 서둘러 게임 다운로드를 받으러 go go! 전설 카드로 교환할 수 있는 골드, 카드 세트 및 마법가루가 포함된 특별한 마스터 상자 보너스를 받아가세요. 한정수량 보상이니까 빨리 받아야 되겠죠? iOS 장치를 사용하는 경우 상자를 얻기 위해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 광고 추적을 허용하는 거를 잊지 마세요. Rush Royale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하세요.
진짜 메이플 간만에 들어가 볼까? 아이 뭐 한다는 건 아니고 내가 하겠냐? 이 게임을? 로그인 하지 마. 오케이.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지. 우리 브리단들이 하지 말라면. 사실 아이디 까먹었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역시 브리단 나를 너무 잘 알아. 뭐였더라 아이디가? 어? 와, 아직도 흔적이 남은 거 봐봐. 캐시가 12만원이나 있네. 하지도 않는데. 아, 이거 초등학교 때 지은 닉네임이라 이해해주세요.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에 그때 좀 조숙했어요. 예, 제가. 아, 맞다. 나 3100살이지. 깜빡했네. 지켜 지켜. 유튜브 보고 쪽지 드리는데 인테스칼렐리 200콩에 처분 가능하실까요? 당장! 당장! 거래합시다. 당장! 인기도가 마이너스 1111이네. 캐시템도 존나 많은데? 나 이거 메이플 정리 뒤질 때까지 못해 이제. 저 구독자인데 별빛걸음 하나만요. 일로 와봐. <laughs> 아, 잠깐만.
아, 장단이 심하네.
씨발, 이거 아무래도 이건 아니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 아니냐.
꺼져. 아, 줄려는 내가 레전드였음 방금. 미친놈인줄. 아, 캐시템 많기도 하네 씨발. 이거 싹 다 갈면은 메이플 포인트 한 300만 나올 듯? 존나 많아요. 다른 계정에도 개 많음. 나 메이플에 2장 썼잖아. 좀 큼직한 2장. 요즘 시세가 궁금해서 그 진실을 알고 싶어요. 생각보다 안 내렸네? 한 100만원 할 줄? 아, 다 합쳐서는 아니죠. 나 그럼 진짜 울어. 오, 그래도 감사합니다. 잠깐만, 한번 봐봐야 되겠어.
모여봐 경매에서 팔면 되잖아. 응.
표정 씨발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니 심지어 옵도 좋네?
반의 반도 아니고 반의 반의 반이 됐다고?
더 레전드인 게 뭔지 알아요? 지금 이게 아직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예요. 캐시 한 8천만원치 깠거든요? 아직 빙산의 일각임. 이게 한 12계정이 있음. 이 모든 계정에 거의 다 있음. 아, 들어가기 끔찍하다. 아, 퍼킹. 언젠가는 복귀하겠습니다. 언젠간 날이 따뜻해지면 올게. 하, 술 땡기네 씨발. 아, 씨발! 괜히 봤어. 괜히 들어왔어. 뭘 들어와도 꽉 차있어. 난 이게 너무 싫어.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때 그 사탕발림에 놀아났을까? 사람들한테. 그 당시에 메이플 하던 놈들이 진짜 악마의 유혹을 했어요. 종호 형, 메이플에 캐시 해가지고 형 메이플 오래 할 거지. 무조건 무조건 이득임. 캐시 사놓으면은 무조건 올라. 재테크야, 채권이야. 그래서 샀는데 꽉꽉 채워서 샀는데. 근데 레전드인 게 뭔 줄 암? 이 캐시 샵의 비밀을 아시나요, 님들? 이게 레전드인 게 직업마다 캐시 샵이 달라. 종족별로 꽉 채워놨었음. 그쵸? 이런 식으로 막 이제 인간, 에반, 모험가 다 꽉 차있다 이 말임. 나의 귀찮음을 일부러 묵히는 거입니다 라고 포장을 하면서 방치를 한 죄. 근데 변함이 없음. 앞으로도 700대 파세요 형님. 절대 안 올라요. 파세요. 진짜 진짜 파세요. 이거 다음에 링 나오면 좆돼요 형. 파세요. 아 형, 그 메이플 망한다고 팔아. 그냥 팔지 마. 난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나의 그 메이플 스토리를 처음 입문하게 한 그 트위치 닉네임 이응시읒 이응 12 그 새끼가 너무 원망스러워. 그 새끼 레전드인 게 뭔지 알아? 메이플 스토리 게임 추천해주고 단 3주 만에 다른 방송 보러 떠났음. 그 씨발 새끼 때문에 모든 걸 잃고 사람을 하나 망쳐놓고. 아니 내가 얼마나 원망스러우면 아이디까지 다 기억하겠어. 그것도 몇 년 된 얘긴데. 어? 하.